안녕하세요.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 네, 오늘의 short스토리 시간은 우리나라 영화배우 1세대 1950년대와 60년대 김지미 선생님, 엄앵란 선생님과 함께 그 원조 여배우 트로이카로 활약한 최은희 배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른 견해에 따라서는 그 50년대 트로이카 여배우로 문정숙 선생님, 도금봉 선생님, 최은희 선생님을 꼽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은 누가 이제 여배우 트로이카인지 좀 잘 모르겠네요. 네. 근데 정말 우리나라 그 영화사에 드물게 북한에 납치된 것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배우인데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김정일이 시켜서 납치된 것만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 이전에도 한번 납북된 적이 있기 때문에 두 번 북한에 납치되고 두 번 다 탈출하였습니다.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춘향전, 상록수 같은 이런 대표작을 남긴 최은희 배우는 당시 우리나라의 정서를 대표하는 여성상, 특히 어머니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처음 1943년 극단 아랑의 연구생으로 연극 활동을 시작하였는데요. 당시에는 그 배우는 약간 기생처럼 천대받던 시절로 그녀는 동네 친구의 권유로 극단에 찾아갔다가 배우 생활을 하게 되는데 당시에는 연극을 하면은 그 일본 정신대에 끌려가지 않는다는 시대상이 반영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1947년 새로운 맹서라는 영화로 영화계에 데뷔를 하여, 근데 이미 그 전부터 극단에서 갈고 닦은 연기력과 외모로 인해서 주목받는 신예로 떠오르고, 그리고 당시에 촬영기사였던 김화성 씨를 만나서 사귀고 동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하필 얼마 있지 않아서 한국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고, 서울에 남아있던 그녀는 같은 극단 아랑 출신인 황철 배우와 함께 북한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때 최은희 배우를 납치한 인물이
이보시오, 이보시오, 의사 양반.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그 야인시대 심영입니다. 네, 바로 그 심영 맞습니다. 조선인민군 육군 소좌였던 심영은 많은 문화예술인들을 납치하였는데요. 최은희 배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청천강 인근까지 납치되어서 북한 내무성 소속 경비대협 주단에서 그 북한 군인들을 위해서 그 무대에서 연기를 해야 했는데, 이 무렵 북한군 장교에게 좀 몹쓸 짓을 당했다는 소문이 돌긴 했지만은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기회를 엿보던 그녀는 북한군을 탈출하여서 당시 북진하고 있는 국군을 만나 이번에는 정훈 공작대에서 국군을 위한 연기를 하였는데, 사실은 이때 그 국군 장교에게 좀 좋지 않은 일을 당했다고 훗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신상옥 감독을 만난 그녀는 둘이 서로 좋아하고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나중에 이를 알고 그 전에 사귀었던 김화성 씨가 둘을 간통으로 고소했지만은 김화성 씨와는 정식으로 결혼을 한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그리고 신상옥 감독과 최은희 여배우 이 두 사람은 아주 그냥 50년대 60년대 한국 영화계를 flex하기 시작합니다.
1961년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그리고 성춘향, 1962년 열녀문, 1964년 빨간 마후라, 벙어리 삼룡이 등 아주 수십 년이 지났지만은 지금도 이름만 대면은 아주 알만한 영화들을 만드는 영화인 스타 부부가 되는데요. 1965년에는 최은희 배우가 아예 직접 영화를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세 번째 여성 감독으로 그 최은희 감독은 총 3편의 영화를 연출하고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상옥 감독이 배우 오승미 씨와 그 불륜을 저질러서 그 최은희 배우와 신상옥 감독은 이혼을 하게 되는데요. 이혼 후 그녀는 1967년부터 영화에 직접 출연하기보다는 안양예술고등학교 교장으로 후배 양성에 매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야, 남조선에서 들어온 영화 뭐 있어?
네, 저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그리고 저 팔도강산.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네, 저 신상옥 감독의 최은희라는 여배우가 주인공입니다.
어? 최은희?
그러다가 1978년 1월 14일 홍콩에서 조총련계 북한 공작원에 의해서 납북이 되는데 얼마 있지 않아 같은 해 7월 19일 전 남편이었던 신상옥 감독도 역시 홍콩에서 납북을 당합니다. 이때 김정일이 직접 그 최은희 배우를 맞이하러 나왔다가 최은희 배우가 진짜 그 김정일을 실제로 보고 기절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쌍수를 들어서 김정일입니다.
신상옥 감독은 그 홍콩에 납북된 이유가 그 자신의 전 부인이었던 최은희 배우가 홍콩에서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좀 걱정이 되어서 수소문을 하다가 본인도 납북이 되는데 처음 두 사람은 바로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그 다름 아닌 신상옥 감독이 몇 차례 탈북을 하다가 잡혔기 때문인데 한 번은 그 벤츠를 탈취해서 청천강 주변에서 이렇게 운전하다 잡히기도 했고 숙소에서 몰래 도망나왔다가 붙잡히는 등 그 노동교화소에서 고문을 당하기도 하면서 5년이 지나서야 최은희 배우와 신상옥 감독은 재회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북한에서 재결합하였는데 두 사람 다 의지할 사람이 서로밖에 없고 또 그 신상옥 감독은 그 자신을 찾으려다가 납북된 것을 알고 두 사람은 다시 가까워집니다. 사실 이 정도 되는 상황이면은 믿을 사람은 신상옥 감독밖에 없죠. 네. 북한 측에서도 두 사람이 이제 마음을 접은 것으로 여기고 대접을 잘해주는데 그 아무나 갈 수 없다는 김정일 생일 파티에 초대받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김정일은 최은희 배우를 극친하게 모셨는데 당시 최은희 배우를 김일성에게 바치기 위해서였다 이런 좀 말도 있었는데 당시 이미 나이가 최은희 배우의 나이가 50대였고 김일성도 70대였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한낱 루머에 불과했습니다. 그보다는 김정일은 일찍 친모를 잃고 계모 김성애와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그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같은 영화에서 그 대표적인 한국 정서 어머니상을 발견한 최은희를 정말로 어머니 모시듯 깍듯하게 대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둘은 항상 감시 속에 있어야만 했고 수시로 그 사상교육과 주체 사상을 교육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곤혹스러운 나날이었습니다. 북한에서도 애초에 두 사람을 납치한 이유는 북한의 천편일률적인 영화 산업의 발전을 위한 이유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인지 그들에게 할 수 있는 아낌없는 지원을 다하였습니다. 신상옥 감독과 최은희 배우는 북한에서 많은 영화를 제작하는데요. 돌아오지 않은 밀사, 춘향전, 불가사리 등을 만들었는데 북한 주민들에게도 인기가 좋았고 김일성, 김정일 부자도 아주 매우 흡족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985년에는 영화 소금으로 모스크바 영화제에서 감독상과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기도 합니다. 북한에 있는 동안에 그 최은희 배우는 정말 대담하게 좀 용감하게 김정일이나 김일성을 만날 때마다 몰래 그 테이프 녹음기를 가져가서 대화를 모두 녹음하기도 했는데요. 그 나중에 북한을 탈출했을 때 우리들은 월북한 게 아니라 납치된 것이다를 밝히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북한의 그 신임을 얻는 도중에 1986년 3월 13일 최은희 배우와 신상옥 감독은 오스트리아 빈에 머물던 중에 미국 대사관으로 탈출해서 10년이 넘는 북한 생활을 극적으로 벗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서울로 돌아오진 않고 북한의 보복을 두려워했는데 혹시라도 북쪽에서 암살 공작원을 보내지 않을까 해서 미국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근데 이때가 최은희 배우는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실제 이들 부부는 북한에서 50만 달러의 현상금을 걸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 CIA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는데요. 그런데 전에 그 최은희 배우가 김일성과 김정일 부자를 만날 때마다 그 평소 녹음한 그 테이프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정말 희귀한 육성 테이프로 이 테이프를 미국에 제공한 대가로 안전과 연금을 지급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당시 아시아 감독으로 그 신상옥 감독을 불러주는 곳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싸구려 B급 무협물만 감독직을 주어서 몹시 괴로워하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2000년 그 최은희 신상옥 부부는 완전히 그 우리나라에 귀국을 하고 최은희 배우는 2018년에 세상을 떠나는데 정말 여러모로 영화보다 더 극적인 삶을 살았던 영화인 부부였습니다. 실제로 신상옥 최은희 부부는 북한 탈출 계획을 짤 때 그 신상옥 감독이 평소 영화 시나리오를 짜내는 것처럼 아주 철두철미하게 계획하고 탈출에 성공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2018년 최은희 선생님의 그 생전 마지막 인터뷰를 따르면은 죽고 없는 김정일에 대해서 납치를 명령하였고 자기들이 좀 안 좋은 생활을 해야 했지만은 북한에 낙후된 영화를 살리려 했던 그 뜻만은 이해를 하며 이제는 다 용서를 하기로 했다고도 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그 최은희 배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이야기도 흥미로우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